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그런 변화를 내포하고 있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자, 딱 봐도 뭔가 이 흑 석점이 뭔가를 해줘야만 이 백대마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하지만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흑이 정확한 스텝을 구사해야만 이 전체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상황에서 가장 흔하게 떠올리는 일감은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쪽을 두 점을 제압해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제압했을 때 백의 입장에서도 응수가 그렇게 만만친 않은데요. 일단 백도 쉽게 떠오를 수 있는 수가 바로 이 자리를 연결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연결해 가면 딱 봐도 모양이 좀 치중을 가야만 할 것 같은 장면이죠. 어딘가로 치중을 하게 되면 바로 여기를 늘어가는 것이 선수라는 것이 백의 자랑입니다. 이것을 선수하고 백이 이쪽을 두게 되면은 이게 패인 것처럼 보이지만 촉촉수로 그냥 나중에 따내게 되면 백이 두 집이 나버리죠. 자, 그렇다면은 흑이 뭔가 좀 치중 방법이 잘못됐을까요? 이렇게 치중 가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도 역시 늘어가는 것이 선수라는 것이 백의 자랑인데요. 이것을 하고 요 자리를 붙여가면은 맛보기로 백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쉽게도 흑이 안 되죠. 그러면 흑이 지금 급소가 빗나갔다는 뜻인데요. 자, 요 3번으로 바로 이 적의 급소, 백이 뒀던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 자, 젖히고 나서 여기를 따내는 것이 아니고요. 그대로 오궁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치중을 가게 되면 여기는 따내봤자 되따내서 백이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는 모습이죠. 모두 깨끗하게 잡히고 맙니다. 자, 그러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백은 2번으로 잘못 뒀다는 얘기죠. 바로 급소 자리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절묘하죠. 서로 간에 지금 급소를 계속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자, 흑이 그냥 따내는 것은 여기를 연결해도 방금 보셨다시피 살 수 있고요. 이렇게 뛰어가도 살 수 있습니다. 흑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죠. 그러면 흑이 뭔가 좀 비틀어서 응수를 해야 되는데 여기를 찔렀을 때 그냥 가만히 막아도 이게 치중 가면 될 것처럼 보이지만 백이 이렇게 연결해 주길 바라는 수죠. 하지만 백은 가만히 한 템포를 늦춰서 흑은 따내야 되는데 역시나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좋아서 모두 살릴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그냥 잡는 수는 결과적으로 요 자리가 지금 급소라는 거죠. 여기를 두는 순간 여기를 두는 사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흑이 여기를 바로 두면 가능할까요? 이것은 백이 아예 연결을 해버려서 찌르면은 이쪽을 나와서 아쉽게도 성립이 되질 않습니다. 자, 이제는 어느 정도 좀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급소 자리가 맞긴 한데 그 전에 걸쳐서 해야 되는 중요한 수순이 있죠. 바로 여기를 하나 찌르는 겁니다. 찔러서 이쪽을 잇는 것은 지금 아예 불가능하죠. 수상전 자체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백한테 과연 여기를 막을 것인지 늘 것인지 응수를 살펴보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늘어받는 것은 흑이 두 점을 먼저 먹습니다. 두 점을 잡아서 이 자체가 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를 두면은 이때도 젖혀가는 수가 역시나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죠. 따내면 됐다내서. 흑이 젖히는 수를 깜빡하는 순간 방금 전에 했던 노력들이 모두 물거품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백이 살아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연결하는 것은 젖혀가는 수가 좋아서 성립이 안 되는데요. 그렇다면은 백이 여기를 늘면은 이제는 흑이 따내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를 찔러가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백이 살릴 수가 없죠. 그럼 백은 넘어가야 하는데 이렇게 따내고 나면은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수순이 기가 막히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은 백의 최선의 버팀은 역시 여기를 막아가는 수가 되겠는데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이 되시죠? 이제는 여기를 붙여가는 자가 승리자가 됩니다. 그냥 이것을 잡는 것은 백이 여기를 역시 늘기 때문에 성립이 안 되거든요. 아까 보여드렸죠? 그래서 여기를 붙여가서 백이 연결하면은 이렇게 두 점을 제압을 하고 치중을 갑니다. 백이 여기에서 이쪽을 도갈 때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요. 무턱대고 단수를 쳤다가는 패라는 함정에 걸려들게 됩니다. 그래서 흑도 5번으로 기가 막히게도 여기를 치중 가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연결하면은 그때 잡아내고요. 이쪽을 연결하면은 환격으로 넉점을 잡아내고요. 촉촉수인가요? 백이 만약에 이 돌을 따내면은 천천히 단수로 세 점을 압박을 해서 이렇게 촉촉수로 잡아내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버텨가는 수가 백이 이쪽을 호구치는 수가 되겠는데요. 이때도 이렇게 뒀다가는 패라는 함정에 빠져들죠. 흑이 이곳을 둬서 여길 연결하면 두 점을 제압을 하고요. 이쪽을 연결하면 넉 점을 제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문제였는데 의외로 쉽지 않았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을 먼저 찔러서요. 백이 늘면은 트위스트처럼 춤을 추셔야 됩니다. 탭댄스처럼. 여길 찌르는 것은 안 돼요. 지금 흑이 이쪽을 먼저 두고요. 백이 연결하면은 젖혀가지고 치중을 가고요. 백이 이쪽을 늘어가면은 찔러가지고 백 두 점을 제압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백이 2번으로 여길 두면은 이젠 타이밍입니다. 붙여서 여길 막으면 이쪽을 치중 가서 두 점을 제압을 하고요. 이쪽을 호구 친다면 이곳을 늘어가지고 두 점을 제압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기보다는 굉장히 재밌는 변화들이 많이 숨어있는 그런 수순의 묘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을 것으로 믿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